이거 몰라? 진짜? 이거 몰라? 아, 이쪽으로 갔는데?
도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응.
이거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응.
어. 어디 가는 거야?
개구리.
어.
하면은 개구리.
어, 개구리가?
응.
개구리가 누구한테 가는 거야? 개구리가 누구한테 가, 도현아?
안녕.
안녕 했어?
못 가.
못 가?
응.
어.
하면은 이거 개구리.
어, 개구리 소풍 가?
응.
어, 개구리 저기 꽃동산에 소풍 가요?
나리 쿠폰까지.
어, 도현이도 소풍 가는 거야?
응.
와, 신났네.
어? 내가 소풍 아닌데? 다른 길이 갔네.
그래?
응.
어.
형민이 주다도 나는 뭐가 만났는데.
어. 만났어?
응.
어디서?
식당 옆에 있잖아.
어, 식당 옆에 있어?
응.
오.
나 마비다. 마비다.
나비도 있어?
응.
음.
할머니, 나비.
네.
할머니가 돼.
음.
내가 이거 할게.
음.
할머니가 개구리에.
할머니가 개구리 해?
응.
도현이는 뭐 할 건데?
이거.
그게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땡.
그러는 거야?
응.
음.
땡.
땡 하는 거야?
응.
어.
한번 틀렸어요.
할머니 틀렸어요?
네.
네. 그럼 도현이가 가르쳐 주세요, 할머니.
땡.
또 틀렸어요?
네.
네. 도현이가 할머니 가르쳐 주세요.
네.
네. 어떻게 해요? 여기서 가르쳐 주세요, 이거 보고.
이거 있잖아, 지붕.
응.
지붕 고장 나는 못 가다.
응. 응.
내가 말하는 건데.
어. 응. 응.
이거 망가져는 고쳐야 돼.
응. 응. 망가지면 고쳐야 되는 거야?
응.
어.
이거 나무는 고쳐야 돼.
음.
이것도 고쳐야 돼.
어, 그것도 고쳐야 되고.
응.
어.
이것도.
어, 그것도?
응, 이것도.
음.
이게 고장나는 까지.
음. 못 가, 고장나면?
응.
어, 아유, 우리 도현이 똑똑하네.
차를 같이.